이 세상 살아가는 이 짧은 순간에도 우린 얼마나 서로를 아쉬워하는지 뒤돌아 바라.
진짜야? 진짜 내 신발이야?
엄마가 니 고3 올라가면 새 운동화 하나 사준다 안 하주나?
<laughs> 엄마 그럼 나 저 아티스트 버려도 돼?
라모 오래 안 신었나? 엄마하고 막 확 불살라 삐게. <laughs>
아싸!
나이키도 아니고 아디다스인가 아디다스도 아닌데 그리 좋나?
타이거가 어때서 우리 반에서 만원이 빼고 이거 진짜 많이 신어.
엄마, 나는? 나도 운동화 다 떨어졌는데.
니도 내년에 고3 올라가면 엄마가 하나 사줄게. 알았지? 어? 엄마야.
슬픈 표정하지 마. 타이거가 있으니까.
엄마, 나도 운동화 사줘. 막 밑창이 막.